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삼백 미터 경주 서울의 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실버퍼지가 다소 늦었고 안쪽 사 번 아치러너와 삼 번 태평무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. 삼 번 태평무가 안쪽에서 사 번 아치러너와 함께 선행경합, 그러나 바깥쪽 십일 번 천마평정도 앞선에 나서고 칠 번 드림스카이도 선두그룹에 가세합니다. 칠 번 드림스카이와 십일 번 천마평정, 안쪽 사 번 아치러너까지 세 마리 앞서 있고 안쪽 삼 번 태평무가 사 위권 밀려납니다. 팔 번 왈체 여왕이 오 위로 따라가고 바깥쪽 육 위권에는 구 번 위대한 한마가 등장해 있습니다. 뒷선에 일 번 은성노을과 이 번 서머파티가 중위권, 하위 그룹에는 오 번 스마트별과 십 번 실버퍼지, 최하위로는 육 번 젤로스가 달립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천마평정입니다. 십일 번 천마평정과 이동하 기수 단독 선두에 칠 번 드림스카이와 안쪽 사 번 아치러너, 바깥쪽에는 구 번 위대한 한마와 한가운데 팔 번 왈체 여왕까지 다섯 마리 한대 뭉쳐있고 삼 번 태평무도 안쪽 자리 공략해 나서는 가운데 직선주로 승부해서 십일 번 천마평정과 이동하 기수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천마평정 선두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안쪽 팔 번 왈체 여왕과 바깥쪽 사 번 아치러너의 추격이 돋보입니다. 팔 번 왈체 여왕과 십일 번 천마평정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면서 안쪽에 팔 번 왈체 여왕 유승환 기수 오백 승 사냥에 나섭니다. 그러나 다시 한번 힘을리는 십일 번 천마평정이 만만치 않고 바깥쪽 사 번 아치러너도 이현종 기수와 함께 치고 납니다. 사 번 아치러너가 이번 경주 안쪽 팔 번 왈체 여왕을 위협했습니다만 팔 번 왈체 여왕이 버텨내면서 유승환 기수의 오백 승을 이뤄냅니다. 팔 번 왈체 여왕과 사 번 아치러너, 이번 경주 유승환 기수와 이현종 기수 각자의 기록을 향해 달렸습니다. 오백 승 사냥과 이백 승 사냥에 나섰던 두 마리의 말들. 그러나 안쪽 팔 번 왈체 여왕이 지켜내면서 유승환 기수가 오백 승을 품에 안게